자, 다음은 한영고 십팔 번입니다. 자, 다음 함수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x는 이보다 크다. 한쪽만이네요. 자, 그래프 위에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어, 이거 너무 많이 했던 문제죠. 그죠? 네, 최대 최소 문제고요. 우리가 보통 최대 최소 문제는 함수의 그래프에서 y값을 찾는 문제, 아니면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네, 그죠? 양수 조건이나 그 다음에 역수 문자 관계에서 우리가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이제 이 정도 보고 있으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지금 어떤 문제냐? 그럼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어, 함수 아닙니까? 네, 함수 아니에요. 요거는 양수 조건을 따지는 거예요. 자, 한번 가볼게요. 어, 우선 요, 요 유리함수 위에 임의의 점 P 잡은 거예요. 그럼 요 점 중에 A 값, 자, X 대신 A를 집어넣으면 Y 값 됐나요? 네. 자, 그랬을 때 P점에서 이렇게 R 이렇게 내리면 요 길이가 A가 되겠고요. 피큐 요 길이는 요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렇다면 요거 두 개 더한 거예요. 두 개 더한 것은 그럼 그대로 써볼게요. 근데 우리가 요 놈이 한 문자로 보라고 그랬죠? 왜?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니까 요걸 한 문자로 보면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돼요. 이제 그렇게 고쳐준 거고요. 이 더했어요. 그럼 요거만 보면 얘는 산술기하 쓸 수 있죠. 맞죠? 이 루트 이고요. 뒤에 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은 요 놈이다. 근데 이거 언제 성립한다고 그랬어? 그게 중요하다고 그랬어, 요즘은. 그쵸? 얘하고 얘가 같을 때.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이일 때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